어, 우리 형.
여보세요.
여보세요?
어, 이경영이야.
목소리, 목소리 왜 이래?
언제 시간 날 때 라운딩이나 한번 가지.
<laughs> 왜 전화했어?
아, 왜 전화하기는. 지금 요즘 좀 고민이 많다.
음, 뭐 부산 갔다 온다며.
어떻게, 어, 뭐 어디야, 지금?
나는 지금 임장 가는 길이지.
임장?
음, 부산 갔다 왔다면서.
아, 부산 갔다 와가지고 지금, 아, 편집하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네.
음, 음. <laughs>
아, 집도 보러 다녀야 되고 지금 짜증난다, 짜증나.
맞아, 집 보러 다닌다 그랬잖아. 어떻게 됐어?
아, 전세 집 지금 보러 다니고 있는데, 아니, 며칠 전에 뉴스에 전세 가격 뭐 떨어졌다고 그래가지고, 어, 보러 갔거든?
아,
그런데,
전, 전세 가격이 떨어졌다고 뉴스에 났다고?
어, 뉴스에 나와가지고 보고 갔지? 갔는데 뭐 실질적으로 안 떨어졌더라고.
아니, 지금, 지금 전세 난이야. 지금 전세 구하기도 되게 힘들 텐데 가격도 막 오르고.
그럼 뉴스는 뭐야? 개뻥이야, 그거?
어, 뉴스, 전세가가, 전, 전, 전세가 떨어져서, 전세가가 떨어졌다고 뉴스에 났다고?
아이, 시부랄 새끼들 아니야? 왜? 어, 전세 가격 떨어졌다고 그 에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는데, 이 개.
어, 그러면은 저기 뭐야, 형 봤던 거 그 뉴스 뭐 주소라던가 아니면 캡처해서 나한테 하나 보내줘봐, 지금 카톡으로.
응, 알았어. 내가 보내줄게.
음,
잠깐 봐봐. 자, 봤어?
나 잠깐만. 아, 형 이게 전세가가 떨어진 게 아니라 전세가율이 떨어진 거잖아.
뭐요? 전세가가 떨어졌으면 전세가가 떨어진 건지 전세 가율은 또 뭐요?
<laughs> 자, 그러면은 봐봐.
어?
형 매매가가 뭔지 알지?
매매가는 파는 거지.
아, 그렇지. 집값이잖아. 그 매매가는 실거래가하고 똑같아.
그렇지. 응.
근데 호가는 뭘까? 호가. 호가 많이 들어봤지? 막 뉴스, 그지?
호가, 호가 친다. 증권에서 호가 많이 나오지.
그렇지. 똑같아. 그러니까 뉴스에서 막 뭐 강남의 무슨 어떤 아파트가 호가가 막 이십칠억이다, 이십팔억이다 하는 게 호가는 실거래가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형 집이 일억인데 내가 형 형이 형 집을 이억에 팔고 싶어.
응, 응, 응.
그러면 부동산에 이억에 내놓으면은 그게 호가인 거야. 원래 시세는 일억 정도에 형성이 돼 있는데.
그치.
그러니까 실거래가가 아닌 거지.
응?
그럼 전세가는 당연히 전세값이겠지.
그렇지, 전세까지.
어, 어. 그럼 전세가율이 뭐냐면은 매매가에서 차지하는 전세가의 비율을 얘기하는 거야.
음,
예를 들어서 형이 집, 형 집이 일억이야.
음, 음,
근데 전세가 전세 가격이 팔천만 원이다?
음.
그러면 전세가율이 얼마일까? 백분율이니까.
팔십 퍼센트지.
그치, 팔십 퍼센트지. 근데 이 전세 가율이 내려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?
음. 전세가가 내려가야지.
그렇지. 어, 전세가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칠천만 원으로 내려가면은 전세 가율은 칠십 퍼센트가 되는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.
음,
형 전세가가 팔천만 원인데 형 집값이 일억에서 이억으로 올랐어.
음.
그럼 당연히 백분율이니까 전세 가율은 팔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떨어지는 거야.
반토막이 나네?
뭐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지. 그러니까 형이 본 뉴스는 전세 가격이 떨어졌다는 게 아니고 전세 가율이 떨어졌다는 거지.
음, 음.
그렇기 때문에 전세 가율이 떨어져도 전세 가격은 오히려 오르는 게 지금 형태야.
아, 이게 말장난이지, 이게 뭐야.
<laughs> 아니, 말장난이 아니라.
이들 그냥 아주 미친 거 아니야.
<laughs> 아유,
왜 뉴스에 내보내고 그래? 나 같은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다고.
어, 저, <laughs> 어, 형 이따 인섭이네 갈 거야?
어, 갈 거야.
어, 거기 가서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. 이따 봐.
어, 빨리 와.
어, 알았어.
잔식이.
어.